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안전교육 학교에서 들으라고 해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문제를 풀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또 틱톡 삘이 존나 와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과연 몇 개를 맞추는지, 그리고 대가리에 상식이 잘 들어있는지 아니면 씨빡 대가리인지 알아보기 위해 한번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저희 풀어보아요. 다음 중 이상온도 접촉으로 인한 사고 사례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상온도 접촉. 어, 실험 전 안전한 실험 방법 및 절차 숙지. 어, 그럼 예방이 되겠죠. 교육훈련 및 실시 되겠지. 보호구 착용 되겠지. 이런 거는 그럼 삼 번이야. 어? 왜냐하면 나머지는 다 맞는 말이거든. 십 리터 이하로 제조, 이건 몰라요. 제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하지만 답이 삼 번이야. 왜냐하면 일 번도 맞는 말이고 이 번도 맞는 말이고 사 번도 맞는 말이거든. 그럼 틀린 말이 삼 번이겠지. 이 번. 다음 중 전기회로 결선 실습 중 발생하는 감전사고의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전원 공급선 미차단했으니까 감전이 되겠죠. 연구 종사자가 부주의하면 감전이 되겠죠. 절연 덮개 미설치. 그래, 절연이 그 전기 차단 이런 말이잖아. 어? 절연은 또 그런 말도 있지. 어? 내가 이제 니 새끼랑 절연한다. 근데 이제 그런 말도 있지만 전기를 차단한다의 절연이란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해인자 물질은 약간 이제 약간 독약, 뭐 화학약품 이런 느낌이라 전기랑은 상관이 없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삼 번 문제. 다음 중 리늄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거는 씨발 알 수가 없다. 이건 이제 금수성 물질이다. 이거 몰라. 일단 한번 봐봐. 이게 뭐야? 아, 이런 거는 공부를 안 하면 풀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런 거는 어떻게 푸냐. 복사를 해. 이런 거는 푸는 방법이 있어요. 아, 씨발. 잠시만요. 어, 뭐야, 왜 이 지랄이야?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푸시냐면 이제 챗지피티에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리튬의 특징으로, 이게 웃긴 게 또 오타가 났네. 리늄의 특징이 이지랄하는데 리늄이 아니고 리튬이에요. 그래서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사 번이 틀렸대. 분발 소화기로 화재를 진압하는 게 적합하다가 틀렸대. 금속으로, 아, 금속은 분말 소화기가 적합을 하지는 않고, 아, 이거 뭔 개나 소나 오타야. 뭐 분말이라 했다 분발이라 했다 아주 지랄을 해요.
저처럼 이렇게 욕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착하게 살아야지. 보통 D형 소화기, 아, 금속 화재 전용은 D형 소화기를 사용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사 번이 틀린 말이에요. 챗지피티야 고마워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중 B형 간염 발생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것도 씨발 모르겠어. 바이러스 감염 체액에 의한 B형 간염. 뭔가 될 것 같아. 오염된 주사기. 오염된 주사기 B형 맞아. 수열? 공기. 아, 나 이거 간호학과 다니면서 공부했는데. 잠시만, 이것도 챗지피티 한번 물어볼게요. B형 간염 발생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을 이거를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답이 이 번 오염된 공기래요. 아, 혈액, 체액, 수열. 아, 하긴 그러고 보니까 이게 특징이 이것만 다르네. 주사기도 찔리는 거고 수혈도 찔리는 거고 바이러스 감염도 뭐 어떻게 보면 침투를 하는 거니까 오염된 공기가 성질이 다른가 봐요. 그래서 답은 오염된 공기다. 챗지피티야 고마워. 오 번 다음 중 물질 안전 보건 자료 엠에스디에스의 구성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것도 모르겠어. 화학 물질의 구성 성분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위험성, 유해성, 용량. 용량? 답은 일 번 아니면 사 번이야. 이것도 한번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자, 또 챗지피티를 돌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물질 안전보건자료 엠에스디에스의 구성 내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사 번 화학물질의 용량이래요. 그런 것 같다. 이걸 보니까. 용량 딱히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뭐 중요할 수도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이 네 개 중에서 굳이 굳이 덜 중요한 걸 고르자면 용량이야. 육 번 문제. 다음 중 위험기계 기구 취급 중 부주의에 의한 손가락 절단 사고의 발생 원인으로 볼 수 없는 것은? 부적절한 개인보호구 착용해서 손가락 잘릴 수가 있겠죠. 연구활동 종사자의 교육이 미흡해서 손가락이 잘릴 수가 있겠고요. 회전체 방호장치 미설치해서 손가락이 잘릴 수가 있겠고, 안전수칙 개시 및 준수를 했는데도 손가락이 잘리면 그건 진짜 미친 일이죠. 그럼 왜 사냐고. 안전수칙 개시 및 준수를 했는데도 손가락이 잘리면 내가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 이 세상을? 이 세상을? 그렇기 때문에 답이 사 번이죠. 칠 번 유해 화학물질이나 위험기계 취급 연구실의 경우 안전보건 표지를 부착해야 한다. 다음 중 해당하지 않는 내용은? 고압가스 붙여야 되겠죠. 산화성 물질 붙여야 되겠죠. 보호구 착용, 해독물질.
해독 물질, 이게 뭔가 이상해. 그러니까 약간 좀 이제 어, 보호구 착용을 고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위험기계 취급할 때 보호구를 착용해라 이렇게 붙여놔야지. 이게 일, 삼, 일, 이, 사 번이 이렇게 주의라고 돼 있다고 삼 번을 고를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삼 번은 제가 봤을 때 맞는 말이에요. 사 번이 틀려. 해독물질? 그러니까 해독이라는 거는 우리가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굳이 해독물질을 주의하라고? 아, 그리고 애초에 아다리가 안 맞네. 해독물질은 이제 착한 애기 때문에 주의를 하면 안 되고 해독물질은 좋은 거지. 아, 물론 해독물질도 어디 잘못 사용하면 또 그게 독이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꼬아서 생각할 대가리면 여러분들이 다 서울대에 가셨어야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 해독물질이다. 제가 봤을 때는. 팔 번 문제에 연구 개발 활동에 사용되는 기계, 기구, 전기, 약품, 병원체 등 보관 상태 및 보호장비의 관리 실태 등을 안전 점검 기기를 이용하여 실시하는 세부적인 점검으로 매년 일 회 이상 실시하는 점검은 무엇인가? 일단 일 번 일상점검. 이건 말만 들어도 좀 이상하죠. 매년? 아, 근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정기점검, 특별안전점검. 아, 뭔가 특별 안전 점검인 것 같아. 이건 이제 챗지피티에 쳐보기도 귀찮아 뭔가. 특별 안전 점검 이걸로 가죠. 챗지피티 물어보면 맞출 수 있는데 이젠 좀 귀찮아졌어요. 어차피 뭐 이거 틀린다고 인생이 망하는 것도 아니니까 틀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뭔가 느낌상 특별 안전 점검이 제일 뭔가 삘이 오지 않나요? 여기에도 안전 점검이란 단어가 있고 여기도 안전 점검. 어 그리고 관리 세부적인 점검이라 했잖아. 근데 세부적이라니까 약간 정밀 안전 진단 같기도 한데 약간. 아, 이거 챗지피티 물어볼까? 세부니까 정밀 같기도 해. 그죠? 아, 과연 답이 무엇일까? 여기서 내가 찍신이 특별 안전 점검, 매년 일 회 이상, 정밀 안전 진단. 어, 근데 뭔가 정밀 안전 진단 같기도 해. 정밀 안전 진단으로 갈래. 뭔가 정밀, 세부적이라고 하니까 세부가 정밀이란 뜻이잖아. 구 번. 다음 중 연구실 사고 후속 조치 과정으로 알, 사고가 먼저 발생을 하겠죠. 음, 이건 일 번은 다 똑같네요. 아, 이런 걸 딱 이렇게 바꿔놔야지 이제 문제가 쉬운데 이게 일 번이 똑같으니까 지금 나보고 틀리라는 거지. 하지만 나는 맞추고야 말겠어. 사고 발생. 그 다음 뭘까? 상벌 처리. 재발 방지 대책 수립.
제가 봤을 땐 이 번 같아요. 사고가 먼저 발생하면 일단 사고를 일으킨 원인을 제공자를 이제 벌하고, 어? 그래서 그런 거지 않을까? 사고가 발생한 다음 어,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요. 상벌 처리, 피해 보상. 그래, 돈 먼저 주고 이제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을 하는 거지. 마지막 십 번. 연구실 사고의 경우 대부분 연구조는 부주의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연구자 사전교육이 사고의 경우 매우 중요하다. 오, 이건 이제 오 점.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내가 몇 점일까요? 아니 여러분, 시험 결과는 팔십 점이래요. 두 개를 틀렸어요 제가. 아, 이게 씨발.